올해 사월 십육일 발생한 세월호 침몰 사고의 희생자와 그의 가족 그리고 선적하여 멸실된 생계형 자동차에 대하여 지방세 감면을 실시하고자 합니다.
그냥 지방세 약간이잖아요. 금액이 얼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 이십만 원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런 거 지방세 감면 약간을 해주고서는 어, 우리는 뭐 이 희생자들에 대한 어떤 뭐 책임을 다했다라든가 뭐 또 보상이라고 그러면 좀 그렇지만 그런 거를 다 했다. 어떤 면피용 정말 생색내기용이고 오히려 그 희생자들이 더 뭐 이거 몇 푼 깎아주는 거 이걸로 생색내기용이나 해서 더 그 상처를 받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생겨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
먼저 손희정 의원님께서 세월호 사고 관련해서 국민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지방세 일부만 감면해 주는 게 면피형이 아닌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관내 희생자는 한 명이 있으며 선적된 피해 자동차는 두 대가 있습니다. 세월호 사고 관련해서 그동안 파주시에서 그 유가족한테 지원해 준 내용은 저희가 이제 오월 일일 날, 오월 이일부터 오월 십육일까지 아침, 점심, 저녁 도시락 지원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오월 이일 날 이제 생계비 일 차 팔십팔만 원 지원해주고, 그다음에 공동모금회를 통해서 긴급 지원 백만 원을 지급했고요. 그다음에 우리 시청 직원 일동으로 해서 성금 천칠십육만 팔천 원을 전달을 했습니다. 이후에 병원 치료라든가 또 정신건강증진센터를 통한 놀이치료, 미술치료 이걸 주 일 회 계속 실시를 이제 지원해줬고요. 생활안정자금 신청을 해수부에다 하도록 해가지고 희생자의 그 처, 부모 가구에게서 사백이십일만 삼천 원을 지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생계비, 긴급 생계비는 육 개월 동안 팔십팔만 원씩 육 개월 동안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.
어, 생각보다 파주시에서 더 많은 그런 그 지원을 해주고 있는 거에 대해서.